호주유학클럽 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토박입니다. 자, 호토박이 영상 상담인데요. 엊그저께 저를 찾아오신 어, 학생인데 복학생입니다. 자, 군대를 제대하고 호주대학에 다시 복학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호주대학에서 공부를 하다가 이제 군복무를 하고 다시 복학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 복학생들의 영주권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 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먼저 이 복학생은요, 어, 호주에 있는 최고 또 명문대학 중에 하나죠. 유엔에스더블유 대학의 commerce를 어, 전공하고 있습니다. 이 commerce는 보통 호주에서 이제 삼 년 과정, 정식 학사 과정인데, 여기 안에는 뭐 마케팅도 있고 뭐 경영도 있고, 그죠? 예, 회계도 있고 뭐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회계학이 세부 전공으로 commerce 안에 있는 회계를 선택했을 때 어, 중장기 필요 직종이라고 하죠. 엠엘티 에스에스엘에 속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영주권으로 나아가는 이제 길이 열릴 수가 있는데, 이 학생은 삼 학년 일 학기에 복학, 그러니까 지난 칠월 달에 이제 복학을 한 거예요. 그리고 올 연말 십이월 초면 이제 졸업을 하겠죠. 그런데 이제 이 학생이 지난 이 년간 코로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호주 대학에 공부를 하다가 코로나가 생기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 코로나 기간에 군대를 갔다 오는 것도 괜찮겠다. 실제로 저희 학생 중에 그런 선택을 하는 학생이 많거든요. 아마 주변에 여러분들 중에도 그런 경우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코로나 기간에 군복무를 했으니까 어찌 보면 시간을 의미 있게 좀 잘 보냈었죠. 호주에서 공부했으면 계속 온라인으로 공부했을 수도 있는데, 그죠? 그리고 이제 이 학생이, 예, 어, 전역을 하고 복학 바로 직전에 이제 영어 시험을 다시 한번 친 거예요. 쳤더니 이제 피티이가 칠십삼 점. 예, 피티이가 칠십구 점이면 영어 기술이민 점수표상에서 그 영어 점수 만점 맞잖아요. 근데 이 년 동안 군 생활을 하고 뭐 군대 안에서도 짬짬이 영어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도 사실 뭐 호주에서 계속 학업할 때랑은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티이가 칠십삼 점이면 제가 볼 때는 이 학생은 뭐 준비하면 피티이 칠십구 점, 어, 만점 받는 거는, 그러니까 영어 점수표상에서 그 만점 받는 거는 어렵지 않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나, 차후에 점수제 이민을 하려면 이제 씨씨엘도 좀 준비해야 될 거고, 그죠? 예, 그리고 Professional Year라고 하는 뭐 요즘에는 뭐 누구나 다 필수, 예전에는 선택이었는데 지금 워낙 회계 계통에서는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예, 졸업과 동시에 바로 이제 피와이를 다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예, 나의 영주권 계획, 나는 어떻게 영주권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를 가지고 이제, 어, 이틀 전에 저랑 한참, 어, 심도 있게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참 감사하게도 이 학생은 학생의 어머님이 제 유튜브를 계속 보셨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아들이 전역을 할 때가 돼가니까 아들에게 이제 저를, 어, 추천을 해서 아들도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이렇게 찾아오셨는데, 아, 호토박이가 좀 젊은 친구들이 좀 많이 봐줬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게 부모님들이 <laughs> 좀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 학생은 시드니에서 공부했잖아요. 유엔에스더블유 대학이 시드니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시드니에서 공부하면 우선적으로 졸업과 동시에 이제 취업 이민보다는 점수제 이민이 유리하니, 예, 유리하다는 말은 취업 이민은 나 아닌 다른 존재, 어떤 기업이 나를 스폰서 해주고 그 기업도 심사를 받아야 되니까 변수가 또 늘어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점수제 이민은 내가 내 조건, 내가 내 조건을 점수로 계산해서 어, 신청해서 받는 게 영주권이니까 점수제 이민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일팔구는 회계로 힘든 건 여러분들 잘 아시죠? 네, 워낙 이제 전국에 있는 모든 회계 공부하는 나와 같은 입장에 있는 사람들과 내가 경쟁을 해야 되니까, 호주에서는 회계사가 중장기 필요 직종인 건 맞아요. 맞지만 워낙 그 공부를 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사실 공학을 한다? 그러면 그건 정말 뭐 수학적인 베이스라든지 여러 가지 좀 맞아야 되고요. 의료계통을 공부한다? 입학도 힘들 뿐더러 그것도 사실은 좀 적성에 좀 잘 맞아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물론 적성에 안 맞는 사람이 회계를 한다, 이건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뭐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그냥 일반 뭐 사무직으로 좀 있던 사람이거나 혹은 상경 계열 쪽은 이 엠엘티 에스에스엘, 즉, 어, 중장기 필요 직종에 속하는 전공 분야가 백 개 없으니까, 아, 주로 이, 어, 처음부터 꼭 회계를 하겠다라고 하지 않은 사람도 회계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회계가, 어, 경쟁이 좀 더, 어, 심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팔구로는 invitation 받기가 좀 어려워서 일구공을 대부분 이제 고려를 합니다. 그런데 뉴사우스 일구공은 보십시오. 네, 제가 뉴사우스 웨일즈 주정부 웹사이트에서 이제 가져온 건데, 자, No set dates and rounds. 예. 그러니까 뭐 몇 점이 invitation 된다, 뭐 몇 월 며칠 날 우리가 뭐 라운드를 하겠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보통 뭐 깜깜이 invitation이라 그러는데, 네, 뭐 완전히 깜깜이는 아니고 어느 정도 이제 invitation 받은 사람들의 이력을 보면 대충 내가 어느 정도쯤 되겠다 감을 잡을 수는 있거든요. 자, 한번 보시면요. 자, 뉴사우스 웨일즈의 그 invitation, 어, 요구하는 점수 그리고 경력을 추가로 요구하는데, 자, 쭉 보면 밑에 이제 accountant가 있죠. 보면 백십 점. <laughs> 네. 일반적으로 그 학생들이 회계학 학사든 석사든 졸업한 다음에 뭐 씨씨엘도 하고 피와이도 하고 다 해도 백십 점 안 돼요. 예. 상당한 경력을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니고서는, 그리고 경력이 있다고 해서 회계는 그게 그대로 점수로 다 인정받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백십 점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말은 수많은 회계 전공자들이 이오아이를 신청한다는 얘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더 어려운 점은, 예, 삼 년 경력을 요구합니다. 예, 졸업한 시점에서 삼 년 경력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뉴사우스 웨일즈 주는 점수를 고사하고도 삼 년 경력을 요구하니까 회계로는 바로 졸업과 동시에 바로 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구일을 보면 되죠. 사구일은 어떤 거냐면 백구십은 영주권이에요. 그죠? 자기 점수를 따져서 각 주정부에 신청을 해서 영주권을 받는 건데 사구일은 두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오 년짜리 임시비자를 줘서 뭐 가영주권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오 년짜리 임시비자를 주고 그 임시비자 동안 삼 년 동안 그 지방 도시에서 내가 계속해서 일을 해 나가면 그 이후에 이제 백구일이라고 하는 이제 영주권을 어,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더 우회도로 돌아가고 좀 더 긴 시간, 영주권까지 긴 시간이 걸리니까 학생들은 우선적으로 백구십을 먼저 고려를 하는데, 근데 뉴사우스웨일즈는 이 사구일조차도 회계 분야는 삼 년 경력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뉴사우스웨일즈는 백구십도 어렵고 사구일도 어려워요. 삼 년 경력이 없이는요. 자, 그러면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는 어떤 조건인지 한번 살펴보죠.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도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안에서 공부한 사람이 있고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바깥에서 공부한 사람이 있잖아요. 이거 차별을 둡니다. 그리고 어, 학사 이상의 higher education이라고 그러는데 학사 이상의 과정을 공부한 사람과 그 다음에 VET이라고 해서 이제 현장 기술직, 뭐 현장 기능직, 요리, 제빵, 자동차 정비, 타일, 미장, 벽돌, 용접, 목수 뭐 이런 전공들이죠. 이것들 공부한 사람들이 이렇게 크게 두 파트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자, 어쨌든 보시면요. 그 사람이 주소지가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안에 있냐, 다른 주에 있냐, 호주 바깥에 있냐, 다 차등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안에서 공부하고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안에서 현재 거주하고 있는 자가 더 우선인 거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뉴사우스웨일즈에서 공부하고 백구십이든 사구일이 모두 어려우니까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가자라고 해서 이 사람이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invitation 받기는 대단히 어렵죠. 왜? 나와 같은 회계 공부한 그 많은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안에서 공부하고 그곳에 있는 사람이 우선적으로 나랑 비슷한 점수라고 하면, 그죠? 우선적으로 invitation을 받고 그 다음에 나한테 기회가 올 텐데 그러긴 어렵죠. 네. 그리고 학위도 조금 더 높으면 더 유리합니다. 뭐 석사 이상 받았냐, 어, bachelor honors 이상 받았냐, 일반 학사를 받았냐, 이거에 따라서도 조금 차등을 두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점수가 높을수록 더 유리하고 또 신청 먼저 한 사람이 조금 더 우선순위는 당연히 있겠고, 그죠? 오른쪽에 보시면요, 현장 기능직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주 안에, 어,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안에 살고 있냐, 아니면 다른 주에 살고 있냐, 호주 바깥이냐, 뭐 그 다음에 이 현장 기술직 안에도 certificate 사로 끝난 거냐, 자신의 학업이 뭐 diploma냐, advanced diploma에 따라서도 이 invitation 받는 시점이 조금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경우는 현재 회계학으로는요, 잡 오퍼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뉴사우스웨일즈에서 삼 년 경력 요구했잖아요. 여기는 경력도 요구하지 않고 잡 오퍼도 심지어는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략 invitation round 점수는 지난 invitation 보면 팔십오 점 정도 돼요. 여러분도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웹, 어, 주정부 사이트에 들어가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현격한 차이잖아요. 그만큼 내가 공부한 지역이 어디냐가 이렇게 학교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겁니다.
현재로서 회계를, 회계로서 영주권으로 나아가는 데는 어, 뭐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다 뭐 의견이 비슷할 겁니다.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나 에이씨티나 뭐 이런 주가 좀 유리합니다. 노던 테리토리나 타즈메니아 같은 지역도 볼 수는 있는데 이건 또 너무 작은 지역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의료 특수 분야, 뭐 간호학이라든지 이런 특수 분야들은 사람 사는 곳에 병원 있고 병원 있는 곳에 간호사 필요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건 작은 지역이라고 해도 충분히 여지가 있거든요. 그러나 뭐 아이티라든지 회계라든지 이런 것들은 작은 도시에서는 그만큼, 예, 필요한 인력이 확 줄어버리잖아요. 예, 그런 작은 도시에 있어도 뭐 회계법인은 대도시에 있는 회계법인을 쓸 수도 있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이 복학생이 어떤 옵션이 있는지 이제 저랑 상담을 쭉 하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따져봤던 건데, 제가 이거를 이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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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표처럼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자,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죠. 자, 먼저 이번에 학사를 졸업하고 연말에 학사 졸업한다 그랬잖아요. 워킹할리데이 비자를 먼저 쓰고 싶다. 이제 이게 이제 처음에 학생이 저한테 말했던 거예요. 왜? 여러분이나 뭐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렇지만 호주에서 공부하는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 정말 다 호, 효자 효녀잖아요. 예. 부모님한테 학사까지 공부 다 했는데 그 어마무시한 학비를 받아가면서 공부를 했는데 이제 내가 일을 해서 뭐 하다못해 시급을 받아도 이십사, 오불은 받을 수 있는 여건인데 또 공부한다고 부모님한테 학비를, 아, 그거 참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죠? 예, 우리 정말 건강한 <laughs> 효자 효녀들은 쉽지 않은 결단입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도 워킹할리데이 비자를 일단은 쓰겠다는 거죠. 워킹할리데이 비자를 써서 일단 좀 돈을 모아가지고 혹시나 뭐 어딘가에 또 취업이 될 수 있는 찬스도 있지 않을까 막연한 이런 이제 기대를 하는데, 네, 여러분들 취업 비자는 졸업하고 이 년 경력이 쌓아야 티에스에스라는 임시 취업 비자를 가고 그 임시 비자를 받아서 다시 또 일 년 또는 삼 년 경력을 쌓아서 신청해 볼 수 있는 게 영주권이잖아요. 근데 졸업 비자는 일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취업 비자로 졸업 비자를 활용해서 갈 수는 없죠. 세컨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연장하면 되지 않냐? 아, 아니죠. 예, 워킹홀리데이 비자 연장하려면 또 뭐 저 시골 지역에 가서 뭐 농장이나 뭐 이런 데서도 일을 해야 연장이 되는 거지 그냥 무작정 연장이 되는 게 아니니까 현실적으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활용해서 어, 내가 취업이민으로 나아가는 거는 회계 아닌 다른 어떤 직종도 다 비슷한 양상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 년의 경력은 최소한 요구하기 때문에 그 이 년 경력을 그 전부터 상당한 경력을 확보하고 이미 확보하고 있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좀 어렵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학생이 만약에 원하는 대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쓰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은 이 워킹홀리데이 비자 다음에 석사 공부를 다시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래야 어, 워킹홀리데이 졸업 비자는 졸업하고 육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되는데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써버렸으니까 졸업 비자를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뭐 다른 석사 과정을 공부하거나 아니면 일 년짜리 어, 뭐 graduate diploma 같은 걸 공부를 해가지고 다시 뭐 졸업 비자를 신청하든지 이제 이런 수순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어쨌든 이 학생은 네, 사 년 이상의 시간이 더 영주권 신청까지는 사 년 이상의 시간이 더 소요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옵션인데 이거는 정말 피했으면 하는 옵션인데 졸업비자를 지금 쓰는 겁니다. 네. 학, 학사 졸업했으니까 졸업비자 쓸 수 있죠. 예. 학사 삼 년 공부하는 동안 군대를 갔다 와도 상관없습니다. 그 중간에 공백 상관없어요. 어쨌든 졸업을 했으니까 내가 이제 졸업비자를 육 개월 안에 신청하면 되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 졸업비자를 받아버리면 이 졸업비자는 이 년이잖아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티에스에스 비자, 임시 취업 비자 받는데 이 년 경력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 년 경력을 잘 쌓으면 되겠네. 예, 가능할 수는 있는데 아, 이건 정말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네, 내가 졸업과 동시에 취업해가지고 이 년 동안 한 번도 안 잘리고 쭉 가야 되고, 그리고 이 년 취업 경력을 다 갖춘 시점에도 티에스에스 비자라는 비자를 또 준비하려면 시간도 필요하고, 예, 정말 만만치 않은 직종입니다. 만만치 않은 방법입니다. 내가 취업 비자 하는 동안에도 뭐 직장을 또 옮기면 옮기는 그 사이에 이번 주까지 여기 근무하고 다음 주부터 바로 저기 근무하고 이렇게 산술적으로 착착 이렇게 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고요. 만약에 이제 이 학생이 졸업 비자를 이렇게 쓰고 내가 영주권을 그냥 내려놓고 졸업 비자를 충분히 활용해서 호주에서 일 년, 이 년 경력을 좀 쌓고 그런 다음에 한국에 돌아가서 한국에서 좀 다시 취업의 가능성을 좀 타진해 보겠다, 이런 계획이라고 하면 괜찮아요. 예, 그런 계획이라고 하면 지금 졸업 비자를 써도 되는데, 문제는 이런 학생들조차도 한국에 돌아가서 삼 년, 사 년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뭐 본인이 원하는 좋은 회사에 들어간 친구들은 좀 나은데, 상당수는 삼, 사 년 정도 지나면 자기가 일하던 그 회사에서 또 여러 가지 또, 또 어려움을 겪게 되고 또 현타가 오잖아요. 예, 그때 되면 아, 그 전에 내가 호주에서 생활하던 때를 또 떠올리게 되거든요. 뭐 좋은 기억들을 좀 많이 떠올리시겠죠. 예, 그러면 다시 호주에 내가 영주권으로 도전 한번 해봐야지 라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경우가 상당수 많습니다. 뭐 그 입장에 있으신 분들은 아마 다들 공감할 겁니다. 예, 그러나 그때는 어떻게 되죠? 네, 다시 도전해도 기회는 거의 없, 없습니다. 왜냐하면 졸업비자를 써버렸잖아요. 다시 호주에 와서 뭔가 내가 일을 하면서 나를 어필하고, 어, 점수를 또 만들고 뭐 여러 가지 해야 될 텐데, 예, 어필할 방법이 없잖아요. 내가 이티에이 비자 말고는 여러분들이 당장 받을 수 있는 비자는 학생 비자밖에 없으니까요. 학생 비자를 받고 다시 공부해도 졸업 비자의 기회는 없으니까요. 그나마 이 친구는 워홀 비자가 있어요. 워홀 비자를 아직 안 썼고 당장 뭐 삼십 세가 되는 건 아니고 아직 이십사 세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스럽죠. 그럼 나중에 학생 비자를 끝난 다음에 워홀 비자를 써서 이 워홀 비자 안에서 뭔가 다시 점수제 이민을 해보겠다. 그건 가능할 수 있죠. 지역 선정을 잘 한다라고 하면. 근데 대부분은 제 경험으로 보면요, 이렇게 졸업 비자를 먼저 쓰잖아요. 그럼 졸업 비자 끝날 때쯤에 경력을 잘 쌓으신 분은 한국에 돌아가서 취업의 어떤 좀 기회를 다시 살펴보게 되는데 대부분 뜻한 대로 잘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졸업 비자라는 한시적인 비자를 가지고 제대로 된 취업자리 얻는 게 만만치 않아요. 기업 입장에서도 그렇잖아요. 이 년짜리 비자밖에 없는데 그 이 년도 졸업 시점이 이 년이지 졸업하고 취업한다고 육 개월쯤 지났어요. 그리고 어디, 어떤 회사에 apply 했다. 그러면 일 년 반밖에 안 남은 비자 기간을 어떤 회사에서 그 사람한테 제대, 제대로 된 포지션을 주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제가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진행을 상황을 지켜보면요, 이렇게 졸업비자 쓰잖아요. 그럼 졸업비자 이후에 워홀비자 바로 연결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네, 이제 완전히 영주권의 가능성은 이제 내려놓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 옵션 세 번째가 있는데요. 지금 시점에 학생 비자를 석사 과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뉴사우스웨일즈 같은 데 말고요. 이미 나는 호주의 최고 대학이라고 하는 유엔에스더블유 대학에 학사학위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학의 name value 더 이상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이 학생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호주 대학에 올 때는 아, 뭐 한참 영주권은 진짜 뭐 옛날 뭐, 뭐 아주 먼 이후의 얘기고, 지금 당장 그래도 내가 좀 호주의 명문대학을 가고자 하는 그런 열망이 아마 컸을 거예요. 그리고 그 공부를 하고 한국에 돌아가서 뭔가 활동하는 전공이라고 하면 괜찮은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좀 비교적 이른 나이에 호주대학에 들어오는 학생들은 호주대학 들어올 그 시점은 뭐 영주권은 어떻게 되겠지, 혹은 아, 나 영주권 상관없어, 관심 없어, 나는 한국 돌아가서 일을 할 거야, 이런 계획이었다가 졸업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예, 호주에서 한 삼, 사 년, 짧으면 이, 삼 년이라도 경력을 쌓고 싶어지게 되거든요. 그 이, 삼 년 경력을 뭘로 쌓죠? 네. 졸업비자 같은 임시비자로는 사실은 조금 제약이 좀 많아요. 그래서 영주권이 있어야 그런 전문직으로 나아가는데, 그래서 영주권을 이제 고려하게 되는데 어떻게 되죠? 네, 내가 공부한 학교, 내가 공부한 지역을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학생이 현실적으로 영주권의 가능성을 가장 높이는 방법은 예, 다시 <laughs> 공부하는 겁니다. 석사를요. 네, 영주권에 유리한 지방 지역을 선택해서 이제 뭐 학비 비싼 명문대학을 굳이 갈 필요는 없겠지만요. 그래서 석사를 만약에 이 년을 공부하면 어떤 옵션이 생기냐면요. 자, 석사 공부를 하는 동안에 나는 이미 학사학위가 있죠. 그럼 파트타임으로도 내가 얼마든지 뭐 쉽지 않으면 무급 인턴으로도 나가든지 해서 파트타임으로 내가 일을 해 나갈 수 있죠. 뭐 페이를 좀 받으면 더 좋겠고, 그죠? 뭐 이런 카페나 이런 데서 알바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고요. 호주에서 뭐 유엔에스더블유 학사를 나온 학생이 뭐 영어가 안 돼가지고 뭐 그런 상황도 아닐 거고, 그죠? 자기 생활비는 자기가 충분히 벌어가면서 어, 준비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이제 이런 칼리지 레벨의 석사 과정들은 일 년 학비가 뭐 한 뭐 만 칠천 불, 이만 불 이렇게밖에 안 되는 학교들도 많거든요. 그러면 유엔에스더블유 같은 명문대학에 비교하면 뭐 삼분의 일 정도 학비밖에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충분히 어, 훨씬 적었던 비용으로, 적은 비용으로 공부를 해 나가죠. 그렇게 해서 이 학생이 만약에 석사를 마치게 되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졸업비자도 남아있고 워홀비자도 남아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시드니, 멜번, 브리스번에서 공부를 석사를 안 하겠죠. 네, 백구십에 불리한 지역에서 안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퍼스라든지 캔버라라든지 뭐 내 전공에 따라서 전공에 따라서 유리한 지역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지역에서 공부했다. 그럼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백구십 제도는 자주 바뀌는 거긴 하지만 그 큰 흐름이 바뀌기는 어려워요.
시드니에서 회계 공부하는 유학생이 많을까요? 캔버라에서 회계 공부하는 유학생이 많을까요? 당연하죠. 캔버라에서 회계, 회계학을 제공하는 대학 자체가 두 군데밖에 없는데요. 시드니는 열 군데가 넘는데요. 모집 인원으로 친다 그러면 한 스무 배쯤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산술 계산해도. 물론 직장은 시드니가 더 많죠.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된 이 전문 직장은 영주권이 선행되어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나와 같은 경쟁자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내 지역을 선택해야 되는데, 아쉽지만 학생은 뭐 당장 공부를 또 한다는 게 어, 내키지 않겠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 영주권의 가능성을 높이는 거는 네, 이 방법이 가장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를 다시 한번 놓고 비교해 보십시오. 자, 정답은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호주에, 호주대학에 다시 복학을 이제 해야 되는 입장입니까? 혹은 복학한 지 얼마 안 됐습니까? 그리고 졸업이 이제 얼마 앞으로 다가옵니까? 그러면 이제 이런 시나리오들이 있을 겁니다. 특히 비교적 어린 나이에 공부하신 분들은 오호를 아직 안 쓰신 분도 계시고요. 썼으면 좀 안타깝지만 안 쓰신 분은 그만큼 또 하나의 어떤 무기가 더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졸업비자, 이게 두 개가 남아있다 그러면 이 시기를 정말 잘 저울질 하셔야 됩니다. 이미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지역을 잘 선정했다 그러면 졸업과 동시에 그 졸업비자, 오홀비자를 잘 organize 해가지고 활용하시면 영주권으로 충분히 다가갈 수 있을 거고요. 만약에 지금 현재 내가 공부한 지역이 바로 영주권이 해결되기 어렵다라고 하면 절대 이 졸업비자랑 오홀비자는 함부로 쓰시면 안 됩니다. 정말 정말 확실하게 내가 호주 영주권에는 미련이 없다, 아, 그런 분들은 또 괜찮죠. 예, 그런 분들은 잘 활용하셔서 경력을 좀 잘 만들어서 어, 한국에 돌아가셔서 어, 해당 분야로 또 졸업장만 가지고 한국 돌아간 거랑 경력을 가지고 간 거는 전혀 다른 그림이니까요. 자, 호토박이 조언. 네, 졸업비자 평생 한 번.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평생 한 번이기 때문에 정말 절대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가끔은요, 사칠육 비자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어요? 예. Washington Accord라고 공학은요, 한국에서 공대 학사를 나와도요, 호주 졸업비자가 돼요. 예, 잘 모르시는 분 계실 텐데 공학생들은 웬만큼 압니다. 예, 자신이 공부한 그 전공이 어, Washington Accord 공학 인정이 된다라고 하면 한국 학위만 가지고도 예, 호주 사칠육 졸업비자를 신청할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호주에 들어와서 공부해도 영주권의 점수가 만만치 않은데 한국에서 공부했다 그러면 호주 학업 점수도 없죠. 호주에서 이 년 학업한 것도 없죠. 지방지역 점수도 없죠. 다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럼 현실적으로 이분이 점수제 invitation 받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면 호주에 들어와 가지고 그 사칠육 졸업비자를 가지고 엎치락뒤치락 뭐 이렇게 알아보시다가 결국은 그 비자를 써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때 가서 이분이 다시 나는 호주 영주권에 도전하겠다라고 해서 다시 호주에서 어떤 공부를 해도 이미 졸업비자를 써버리기 때문에 영주권의 가능성은 아주 아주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졸업비자는 절대 함부로 쓰면 안 되고. 자, 워홀 비자. 네, 당장 내일 모레 서른이다. 뭐 지금 내가 자금이 축적된 게 없다. 아, 그러면 어쩔 수 없겠지만 뭐 자금이 이미 준비가 돼 있다. 그러면 굳이 워홀 비자를 써서 호주에서 그렇게 시간을 더 허비한 다음에 영주권으로 도전하기보다는 어, 자금이 충족돼 있는 분들은 뭐 영, 영주권 유학에 나이가 조금이라도 어, 젊었을 때 도전하는 게 더 유리하니까요. 아, 그리고 아직 삼십 세가 좀 여유가 있다. 그리고 네, 영주권 유학에 도전하는 걸 어느 정도 염두에 둔다? 요건 좀 아껴 두시는 게 훨씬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군복무를 한다 그러면요, 가능하면 일 학년 때, 예. 아까 우리 학생처럼, 이 복학생처럼 삼 년 학사 과정인데 이 년 반 공부하고 군대를 갔다 오면 남은 육 개월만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육 개월만 남은 상태에서 공부를 하고 졸업하면 아무래도 인턴을 가든 취업을 하든 이게 인터뷰 때도 많이 불리한 요소가 돼요. 예, 그 전에 학업했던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니까요. 가능하면 일 학년쯤 끝났을 때 군대를 갔다 오고 연속해서 공부를 하는 게 좀 더 어, 유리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제 뭐 연속해서 공부 다 하고 영주권까지 해결한다 라고 하면 영주권 해결된 다음에는 군대는 또 여러분들이 어, 선택할 수 있는 선택 옵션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잘 한번 계획을 잡으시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호토박이가 주구장창 뭐 얘기하잖아요. 예, 호주 영주권 유학 선택 삼 대 원칙. 예, 전공 선택, 지역 선택이 학교 선택보다 앞서 있습니다. 제가 번호를 매겨놨잖아요. 번호를 삼 번을 이 번보다 먼저 고려하시면 절대 안 돼요. 예, 반드시 지역 선정을 먼저 고려하셔야 됩니다. 이 지역 선정은 여러분들이 뭐 친인척이 있는 지역, 내가 뭐 워홀 때 다녀왔던 지역, 이런 지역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예, 영주권 유학이라고 하면 예, 영주권에 유리한 지역, 내 전공으로 영주권에 유리한 지역, 예, 그건 전문가들의 조언이 좀 필요하거든요. 예, 절대 학교 선택이 지역 선택보다 먼저일 수 없다. 네, 이게 오늘 어, 우리 복학생 영상 상담의 에, 결론이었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